으, 마라 마을의 즐거운 잔치가 한순간에 난장판이 되다니.
어딘가 어마어마하게 수상해. 저 쿠키들, 우리가 아는 쿠키들을 굉장히 닮지 않았어?
그럼 설마...
그래! 초대받지 못해 화가 난 쿠키들이 이성을 잃은 거야!
누구든 상관없어! 나 진짜 열받았어! 잔치를 망쳐놓다니 용서 못해!
마라맛 쿠키 괴력이 수십 배나 강해졌어.
족장, 살려주세요!
이번엔 또 누구야?
아니, 이번엔 진짜 지진이야. 화산이 폭발하려고 해!
뭐? 하필 지금?
아니, 잠깐! 이건 기회야. 놈들은 용의 협곡의 열기에 익숙하지 못할 거야. 마라 전사들아! 벌써 싸움을 잊은 건 아니겠지? 그럼 족장인 내게 힘을 모아줘! 마을을 지키기 위해 다시 한번 활화산 같은 매콤함을 불태우자! 예! 갑자기 말을 잘 듣네.
네 괴력을 봤거든.
좋아, 준비됐어? 날 따라와!